안녕하십니까. 로마 오사방입니다. 성경을 읽으며 이탈리아어를 공부하는 성경과 이탈리아 강좌 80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볼 말씀은 22절, 23절, 두절 말씀드리겠습니다. 22절 베르세토 벤티도에, 22 벤티도에, 에토테리 렌데바아노, 데스티모니안자 에시메라빌리아바아노, delle parole di grazia che uscivano dalla, dalla sua bocca e dicevano non è costui il figlio di Giuseppe e 어, 그리고 그러자 그리고 tutti 어, tutto 전부죠 여기서 이제 사람을 가리켜요 tutti, tutto 모든 사람들에서 tutti 모든 사람들이 리 그에게 그에게 렌데바노 데시모니안자 렌데레 요거에 어, 3인칭 어, 복수 어, 반과거 3인칭 복수고요 뭐뭐 대기하다 렌데레 하기 하다 데시모니안자 그래서 렌데레 데시모니안자는 어, 그의 증언하다 어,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렌데바노 데시모니안자 데시모니안자는 <laughs> 증언, 간증을 얘기합니다. 테스모니안차 렌데바노 테스모니안차 증언했다. 에, 그리고, 시 메라빌리아바노. 놀랬다. 놀라워했다. 이거는 메라빌리아르시. 메라빌리아르시. 요 단어에, 어, 이것도 동일하게, 반과고반과고 어, 3인칭 복수. 뭐를 놀랬냐면 델레 바롤레. 말들을 말하는 것에 놀랬다는 거. 파롤라는 말씀인데 말 요거의 복수죠 파롤레. 그의 말에 놀랬다. 어떤 말이냐면 디 머머의 그라짜. 그라짜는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의 말씀이 놀랬다. 어떤 말씀이었냐면 은혜의 말씀은깨 이게 이제 관계대명사. 뭐뭐 하는 은혜의 말씀이라고 보시면 그 뒤에 있는 것의 말씀. 우시바노. 아, 우시바노. 이것도 우시레. 나오다 나가다 라는 뜻이거든요. 우시레. 그래서 이건 우시레의 반과거 3인칭 복수. 달라 수와 복. 아, 달라는 다죠. 다 플러스라가 돼서 달라. 뭐모로부터 수와 그의 복과. 입. 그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나가는 은혜의 말씀 때문에 놀랬다 에, 그리고 디치엘바는 말했다. 이 디의 동사에 이것도 반과 3인칭 복수 어, 말했다. 너네 뭐먹 아니냐? 부정에 이제 질문할 을때 너네 너네 어, 아니다. 아니냐 그런 뜻입니다. 에는 뭐 먹이다. 에스의 동사의 현재 3인칭 단수. 고스트의 그가. 고스토이, 그, 그가, 뭐뭐가 아니냐. 일, 필리오, 디, 주셉페 일, 필리오. 필리오는 아들이죠, 아들. 디, 뭐뭐의 주셉페는 요셉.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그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어, 여기서 이제 단어를 한번, 어, 여기 나오는 중요 단어를 살펴보면, 뚜띠, 모두, 들, 복수로, 모두. 렌데바노는, 렌데레, 렌데레, 하게하다 라는 렌데레. 이거의 과거. 테스티모니안 자는 테스티모니아레, 증언하다, 간증하다. 에서 명령 형태죠. <laughs> 증언, 간증이란 뜻입니다. 테스티모니안 자. 시메라빌리아바노는 메라빌리아르시. 제 기동사의 과거. 반과워 어, 3위층 복수. 바로 레디 그라짜. 바로 라는 말을 가리키고 말씀을 가리키는데 바로 레 말들, 말씀들. 디는번 모이 그라짜는 은혜. 은혜, 우시바노. 죄송합니다. 우시에레. 나오다. 이거 반과가 3인칭. 복수. 달라스와 볼까. 달라스와. 로부터 그의 입. 그의 입으로부터 복화가 <laughs> 입입니다. 어 디체바노 어, 디레 동사에 반과 고삼 미칭 복수 고수이는 그 사람 그 사람 어, 일필리오 필리오는 아들 여기서 오를 아로 바꾸면 라필리아 하면 딸주세페는 요셉이고요. 어, 23절 에델리 디셀로로 Certamente mi citerete questo proverbio. Medico, cura te stesso. Tutto ciò che abbiamo udito essere avvenuto a Capernaum. Parlo anche qui, nella tua patria. Scusate. 23, 23, 23. Ed, e poi, lui disse a loro, 죄송합니다. 말했다. 어, 원과고, 3인칭단수 딜의 동사입니다. 체르타멘트, 확실히 분명히 체르타멘트, 체르토, 분명한 어, 어떤 뭐 그런 뜻인데요. 체르타멘트, 확실히 보이미치떼레테 너희가, 너희 2인칭 복수, 너희가, 미나를, 치떼레테 어 인용할 것이다. 나에 대해서 인용할 것이다. 뭐라고 말할 것이다. questo verbo io 속담 이 격언을 어 나에 대해서 말할 것이다. medico 의사 의사여 cura te stesso. cura레는 치료하다 돌보다. cura te stesso. te 너 스스로 자신. 너 자신을 너 자신부터 cura레라. 또또 취옥게 아비아모 오디또, 또또 전부 꽤 취옥게, 뭐뭐 하는 전부 취옥게, 취옥게 이렇게 나오면 뒤에 뭐뭐 하는 것에 꽤 다음에 하는 것에 전부, 또또 취옥게 하면 어, 뒤에 있는 것에 어, 전부, 뭐뭐 하는 전부 아비아모 오디또 어, 들었다. 어, 이거는 근과고 어, 인칭복수 어, 우리가 들었다. 아비아모 우디또 우디또는 우디레 동사 듣다라는 동사고요. 아비아모는 아베레 동사가 변형된 형태입니다. 우디레, 우디또 그서 우리가 들었던 것 그리고 어떤 걸 들었냐면 에셀레 아베노또 발생한 것에셀레 아베노또 아베니레. 어, 아베노또는 아베니레. 일어나다, 일어난, 일어난 것을, 일어났던 것을, 들었던 모든 것을 어디서 했냐면 아 카페르나움. 성경에 보면 가버나움이라고 나오죠. 카페르나움, 가버나움에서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들었던 모든 것을 여기에 팔알로 그것을 해라. 파레 플라스로가 된 거예요. 파, 플라스로. 파, 하면 은 명령형이죠. 뭐뭐 해라. 팔로. 그래서 여기 합쳐져서 그것을 해라. 어, 팔로. 팔로, 안케, 여기서도, 안케, 뭐뭐도, 윅, 여기. 넬라, 인, 플라스라죠. 뭐뭐에서 또와 너의 바트리아, 너의 고향. 너의 자란 곳에서 어, 여기서도 그것을 해라. 단어 를 한번 보면요, certamente 확실히, certamente 확실히. c i t a r e 때는 c i t a r e 인용하다, 도용하다. 이거 미래 인칭 복수고요. questo p r o b e r i o questo는 이 p r o b e r i probierio는 속담 아, 격언 medico. 의사 꾸라 꾸라레 꾸라레의 명령형이죠. 이인칭 단수 떼스데스너 자신 떼스데스그 자신은 세스데스 나 자신은 메스데스 또또 취업계 뭐뭐 하는 하는 모든 것 모든 취업계 모든 것 뭐뭐하는 모든 것. 아비아모우디또는 우디레동사 아, 듣다. 어, 이거의 관과거, 이, 반과, 아, 근과거 일인칭 복수. 에셀의 아벤우또 발생되다, 발생되다. 아벤레의형 어, 어, <laughs> 어, 근과거 형태입니다. 팔로 그것을 하시오. 파 플러스 로에서 팔로 그것을 해라. 안캐귀, 안케, 안케 뭐뭐도 여기에서 여기에서도 넬라 또와 바트리야. 아까 말씀드렸죠. 넬라는 인 브라스 뭐만의 인 브라스 라 정관사라가 돼서 넬라 또와 바트리야. 바트리아는 고향 너의 고향에서 그것을 하라. 네 오늘 같이. 두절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고향에 가서 이제 말했더니 어 사람들이 어 놀란 거죠 그래서 어 가버나움에서 너가 이렇게 놀라운 것을 한 것처럼 여기서도 어 보여라 이렇게 명령하는 그런 모습의 어 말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늘 인정받고 사랑받았던 건 아니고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 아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장소에서는 배척을 받는 그런 모습의 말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좋은 일 한다고 해서 모든 곳에서 인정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또 예수님을 통해서 배우게 되고요. 또 힘을 내서 오느라로 예수님과 동행하고 그분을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승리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